아나톨리아의 용병이 당긴 방아쇠 덕분에 전쟁의 대의 명분을 가져간 레이 레너드는 GA를 몰아붙이기 시작합니다. 이걸 기점으로 기업연합 팍스 내부에서 기업들은 두 진영으로 나뉘어 전투를 시작합니다. 이 두 진영을 GA 진영, 그리고 레이 레너드 아쿠아비트 진영이라고 부릅니다. GA 진영은 오메르 사이언스의 코지마 기술을 지원받는 GA, 이크발, 로젠탈 이 세 기업이었습니다. 참고로 GA와 이크발은 식량 시장을 둘러싼 대립관계에 있었지만 GA의 대폭적인 양보를 통해 일시적으로 손을 잡았습니다. 혹자들은 팍스 안에서도 가장 큰 기업체인 GA의 이런 파격적인 행보로 유추해봤을 때 GA 진영은 로젠탈, 정확히는 로젠탈을 내세워 자신들은 마쿠에 숨어있던 오메르 사이언스에게 주도권이 있었다고 판단합니다. 한편 레이 레너드 아쿠아비트 진영에는 아쿠아비트에게 코지마 기술을 지원받는 레이 레너드, 인테리얼 유니온, 그리고 BFF가 모였습니다. 이 중 레이 레너드와 인테리얼 유니온은 넥스트 개발 초기부터 안정적인 관계였습니다. BFF는 로젠탈 그룹과 조금 기묘한 사이였는데 이 두 그룹은 민족주의적 대립관계를 기반으로 금융 분야에서도 계속해서 충돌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쟁으로 인해 BFF는 로젠탈과의 코지마 기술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 레이 레너드 아쿠아비트 진영의 밑으로 들어갔습니다. 아직까지는 기업 간의 선을 지키면서 진행됐다고 판단되는 이 경제전쟁은 서로 간의 선을 넘지 않게 관리되었다고 하여 관리 경제전쟁이라고 불립니다. 이 시기의 공격은 보통 타 기업의 자원기지나 전선의 군사기지를 표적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본사나 민간인들이 거주하는 생활권인 콜로니를 공격 대상으로 하지 않았다는 것은 기업들이 이성을 잃지는 않았다는 증거였습니다. 아직까지는. 에밀 구스타프는 이 전쟁을 다시 없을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아나톨리아의 용병은 GA 진영 쪽에서 막대한 전가를 올리며 몸값을 올려갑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아직 GA그룹이 이크발을 포섭하기 전으로 보이는 상황에서 GA의 중역을 습격하던 이크발의 특수부대, 버라트 부대와 그들과 같이 출격한 오리지널 링크스, 사나다에 대한 제거.
アナトリアの傭兵、面白い素材と聞いている。期待するぞ。新しい。惹かれるな。道半ばか。
그리폰을 무력 점거하고 있는 인테리올의 정규부대 격퇴, 인테리얼 유니온과 가까운 관계에 있던 레오네 메카니카의 발전시설, 메갈리스 파괴, 로버트 메이어 대교에서 레오네 메카니카의 오리지널 링크스, 서 마우로스크를 포함한 인테리얼 유니온의 대부대 격멸,
貴様がアナトリアの傭兵か。教えてやるよ。格ってやつを。レイブン風情がいい気なものだ。バカな、避けているはずだ。私がこんな、なぜ。
GA사의 도르니에 채굴기지를 점거하고 있는 인테리얼 유니온의 계열사, 알드라의 오리지널 링크스, 크리티크 제거,
アナトリアの傭兵、あのレイブンか。なぜ出てきた。もうお前の時代ではない。どうやら過去の遺物ではないらしいな。なるほど、伝説、伊達ではなかったか。
BFF의 여왕 오리지널 링크스 메리 셸리 제거,
へえ、調子に乗って殺されに来たのね。お前のような野良犬が許されるとでも。いい的よ、あなた。結構やるわね。でも無駄よ、違うもの。なんで私の優勢は。
이렇게 레이 레너드 진영이 가진 엄청난 수의 대부대와 설비, 그리고 각 기업의 오리지널 링크스들을 집단 불태우듯 박살내고 다닌 아나톨리아의 용병은 오리지널 링크스에 필적하는 이름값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시기 GA는 레이 레너드가 신형 AC를 개발하고 있다는 정보를 손에 넣습니다. GA는 이 연구를 저지하기 위해 두 번이나 연구소를 습격했지만 자신들의 링크스인 유나이트 모스만 잃어버리고 실패합니다. 결국 BFF와의 전투에 나가있던 아나톨리아의 용병을 급하게 불러들여 간신히 이 신형 기체를 파괴합니다. 피오나 예르네펠트는 이 작전에서 기묘한 느낌을 받습니다. 레이 레너드가 개발하고 있는 이 신형 AC가 아버지가 개발하던 프로토타입 넥스트와 굉장히 흡사하게 생겼기 때문입니다.
父の資料であの新型機に似た機体を見たことがあるの。プロトタイプネクスト。人間の限界をはるかに超える精神負荷と致命的な環境汚染を引き起こす悪魔の機体。人の操れるものではないわ。開発初期に全て廃棄されたはずなのだけど、それを蘇らせようというのかしら。
이 전쟁 안에서 로젠탈과 BFF의 대립은 조금 이질적이었습니다. 기업의 제1가치인 재화의 손익이 아니라 과거로부터 이어지는 질척이는 민족주의적 감정이 두 기업들이 이성을 잃고 싸우게 부추기고 있었습니다. 이윽고 로젠탈은 아나톨리아의 용병에게 의뢰를 하나 보냅니다. 그 의뢰는 이 전쟁의 금기였던 기업 본사에 대한 공격이었습니다.
作戦を確認します。BFF 本社への攻撃作戦を実行します。目標は同社の本社機能を有する特別艦クイーンズランスの破壊です。クイーンズランスの周辺には大規模な護衛艦隊が展開しています。激しい戦闘は避けられません。目標はクイーンズランスのみです。それ以外の敵は相手にする必要はありません。確実に目的を達成してください。極端な中央集権構造で知られる BFF です。この作戦が成功すれば壊滅的な打撃を与えることができるでしょう。大きな意味を持つ作戦であること、忘れないでください。以上、作戦の確認を終了します。もう後戻りできないわね。目標 BFF 特別艦クイーンズランスです。作戦エリア、大規模な護衛艦隊が展開しています。これを突破し、一気に目標を撃破してください。クイーンズランス、作戦エリア限界に近づいています。エリア離脱前に速やかに撃破してください。クイーンズランス撃破。作戦成功です。お疲れ様でした。帰還してください。あなたの手で六大企業の一つが実質的に崩壊する。こんなことになるなんて想像してなかった。あなた、本当にすごい。あの頃は全然そんな風に見えなかったけど。懐かしいね。